도망칠 수 없다.
순순히 항복해라! 움직이지 마! 이깟 상처 따위!
내광천도.
무념 단절.
하! 하! 흑! 흑! 흑!
징벌의 빛.
널 체포하겠다! 최후통!
내가 모두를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징벌의 빛.
번개 섬광.
뜨끈뜨끈하지?
널 체포하겠다!
움직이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내광천도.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신의 계시가 네가 올 것을 예언했어. 드디어 영.
도망칠 수 없다.
날개의 전율.
누룽지야.
번개 섬광.
지금이 정멸의 시간. 도망칠 수 없다.
불타올라라! 움직이지 마!
흩어져라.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징벌의 빛.
번개 섬광. 상황이 좋지 않아.
널 체포하겠다! 최후통!
내가 모두를 진리가 웅대.
무념 단절. 징벌의 빛.
날개의 전율.
뜨끈뜨끈하지?
이건 필요한 무력이다! 최후
자! 자부의 창수를 감사.
진리가 웅대.
무념 단절. 호영 간파.
끌었네, 끌었어!
무기를 버려!
지금이 정멸의 시간. 도망칠 수 없다.
흩어져라.
뜨끈뜨끈하지?
순순히 항복해라!
음...
내광천도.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핫! 이건 필요한 무력이다! 최후통!
총 공격을 시작하지. 흩어져라. 번개는 물론.
지금이 정멸의 시간.
핫!
징벌의 빛.
흩어져라.
뜨끈뜨끈하지?
순순히 항복해라.
음.
번개는 물론
무념 단절.
날개의 전율.
누룽지야.
널 체포하겠다.
사부의 창수를 감상.
내광천도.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